꼭 알아야 하는 ITQ엑셀. 이번 시간에는 조건부 서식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이 조건부 서식은 매 시험마다 문제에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집중해 주세요. 그런데 이 조건부 서식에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거는 범위예요. 범위 지정을 잘 해주셔야 되는데 범위 때문에 틀리는 분들이 많으세요. 문제를 보면 등록 고객수가 1000 이하인 요 행 전체라고 했기 때문에 등록 고객수가 있는 왼쪽과 오른쪽에 해당하는 전부를 다 범위를 지정을 해야 돼요. 왜? 행 전체이기 때문에. 그래서 필드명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범위를 지정해 주시고 홈에 가서 요 조건부 서식에 들어가 주시면은 요 새 규칙에 요 수식을 사용하여 문제에서 수식을 이용해서 풀라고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눌러 주셔야 되고요. 여기에다 조건을 쓰시는데 등록 고객수가 여기죠. 그런데 요 셀은 변하면 안 돼요. I9, I10, I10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은 절대 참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F4를 꼭 몇 번을 눌러주셔야 된다? 두 번을 눌러주셔야 된다라는 거. 그래서 열은 고정, 행은 변하는 걸로 변경을 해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1000 이하라고 했기 때문에 1000 이하를 입력을 해주시고요. 서식에 들어가서 굵게, 여기서 굵게 그 다음에 요 파란색으로 지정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시게 되면 1000 이하가 해당하는 부분만 이렇게 파란 줄이 들어갔습니다. 조건부 서식은 매번 나오고 이런 형태의 문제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익혀두셔야 되는 부분입니다.